오늘 쿠팡 세일 기회를 놓치면 가격이 오를 수도 있습니다. 고민할 시간에 품절되는 대란 아이템을 선정했어요. 소름 돋는 세일 가격과 쿠폰 가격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지금 눌러주세요. 5위입니다. ZENCY 브룩 벨벳 플레어 원피스는 편안하고 날씬해 보여 겨울, 봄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소매가 짧고 멋내기 간편해 추천해요. 4위입니다. KARRA 벨벳 맥시 플레어 원피스가 35,340원에 할인 중입니다. 66 사이즈가 잘 맞고 바느질 질감이 만족스러워요. 55 사이즈는 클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모니카제이의 햅번 벨벳 롱 원피스는 스타일리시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며 좋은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사이즈와 디자인에 대해 고민이 있을 수 있으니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besteffie 벨벳 원피스는 핏이 아름답고 편안해요. 섹시하면서 날씬해 보이네요. 연말 행사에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PKTOYS의 슬림핏 벨벳 원피스는 겨울 결혼식에 완벽한 스타일을 선사합니다. 지금 할인 중이니 확인해보세요.